네, 어머님 감사합니다. 이제 준비된 좌석에 천천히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을 큰 축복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네, 듬직한 신랑께서 입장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봄날의 신부님을 따스한 마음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네, 신부님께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름다운 신랑 신부님께서 입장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두 분 서로 마주보고 서주십시오. 첫 예를 올린 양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지금 이 시간 신랑 신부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이제 두 분께서는 목사님을 향해 서주십시오. 이어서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아, 우리 이 시간에 먼저 신랑부터 아, 혼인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을 드실까요? 아, 오른손 드시고. 아, 오늘 이렇게 또 하나님 앞과 하객 앞에서 아, 어떠한 아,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하십니까? 네.
네, 아주 씩씩합니다. 자, 우리 이어서 우리 신부 내리시고, 우리 신부 손을 대시고, 아, 우리 하나님 앞과 학교 앞에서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남편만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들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하십니까?